탄생한 곳이다. 코프룰루 구역 저 너머에 위치해 있으며 테란의 발길이 닿은 적이 없다. 케리건, 그대는 그 고대의 세계로 가야 한다. 그곳의 비밀을 밝히고 그 힘을 쟁취해라. 제루스의 힘이 그대를 이리로 불렀다.
맹스크를 향한 분노가 날 이리로 부른 거야. 이곳에 저그와 함께 코라를 치겠어.
그대는 제루스에서 다시 태어나야 한다. 최후의 전쟁이 다가온다. 시간이 없다, 케리건.
나한테 이래라 저래라 하지 마. 예언의 놀이개가 되진 않겠어.
하지만 복수를 할 수 있다면 무엇이든지 할 텐가.
무엇이든.
그렇다면 됐다.
원시 저그가 우리의 출현에 동요하고 있습니다. 이 순간에도 계속 집결하면서 우리를 없앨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무언가 느껴져. 아주 오래된 의식이 잠자고 있어.
음, 고대의 존재다. 초월체가 창조되는 걸 지켜본 원시 저그지.
그러니까 나보고 그걸 깨우란 말이지.
진정으로 제루스의 힘을 찾고자 한다면 고대의 존재가 필요할 것이다.
여왕님, 적 원시 저그가 모여들고 있습니다. 우리를 공격할 것입니다.
그대가 고대의 존재와 이야기하는 걸 막으려는 것이다. 어떻게 하겠는가?
적들이 두려워하게 만들어야지. 언제나처럼.
그대는 제대로 가고 있다. 이제 나의 인도는 필요 없으니 나와 다시 만날 일은 없을 것이다.
이게 바로 고대의 존재군.
이 생명체를 깨우려면 먹이를 줘야 합니다.
이곳엔 생체 물질이 많이 있어. 여기 사는 퀼고르를 처치하고 일벌레에게 그 고기를 채취하게 하는 거야. 채집을 마친 일벌레는 그 생체 물질을 고대의 존재에게 가지고 갈 거야.
경고. 한 무리의 원시저그 비행체가 군락지를 공격하려고 합니다.
뮤탈리스크 재구성 완료. 군대 합류 가능. 원시 수호군주를 처치해야 함.
원시 저그 병력이 주변에 결집하고 있습니다. 우릴 다시 공격할 것 같습니다.
올 테면 오라고 해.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이 퀼고르 무리가 우리의 첫 번째 목표물이다. 이동하자.
건들지 마세요. 이래봬도 과학자라고. 광물이 부족합니다. 환상적이군요.
저 부드러운
일벌레는 이 퀼고르의 생체 물질을 채취할 수 있습니다. 채취에는 시간이 걸리는데 그동안 일벌레는 무방비 상태가 됩니다. 채취하는 동안 일벌레를 보호해야 합니다.
해요. 예, 아니, 예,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근처에서 어떤 원시의 힘이 느껴져. 아주 작은
원시 정수 웅덩이, 강력한 유전자. 접근하여 정수를 흡수해야 함. 힘을 강화할 수 있음.
새로운 힘이 느껴져. 이게 바로 제라툴이 말한 그 힘인가?
광물이 충분하지 않습니다. 정말로 광물이 더 필요해요. 건들지 마세요. 이래봬도 광... 따바라답답. 정말로 광물이 더 필요해요. 환상적이군요. 좋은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에, 시시.
퀼고르 발견. 서둘러 이동해야 퀼고르의 생체 물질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따바라답답답. 환상적이군요. 예? 변이 완료. 광물이 충분하지 않습니다. 좋습니다. 건들지 마세요. 저 못된 녀석들이 아군 병력을 공격합니다. 아, 이 동네 건들지 마세요. 이래봬도 과학자라고요. 예, 아니, 예, 알겠습니다.
저 침입자가 고대의 존재를 깨워서는 안 된다. 저 고기를 파괴해라. 하나도 남김없이.
저들을 막아야 돼. 일벌레에 접근하는 무리들을 중간에서 차단해라. 이 생체 물질을 서둘러 채취해야 한다.
부족합니다. 광물이 적이 아군 병력을 박살내고 있습니다.
생체 물질은 내 거야, 브라크.
변이가 끝났습니다.
어이, 좀 서두릅시다.
브라크의 병력이 퀼고르 생체 물질을 파괴하고 있습니다.
어이, 좀 서두릅시다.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왜, 왜, 진정하시고.
정말로 광물이 더 필요해요. 예, 아니, 예, 알겠습니다.
다음은 누구니? 실시. 긴장.
건들지 마세요. 이래봬도 과학자라고요. 적이 아군 병력을 박살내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 시시. 따바라답답따라바라바라바라바바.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들지 마세요. 이래봬도 과학자라고요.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환상적이군요.
듣고 있습니다.
원시 저그가 퀼고르 생체 물질을 공격합니다.
좋은
원시 저그 병력 접근 중.
나 뭔
일벌레들을 보호해야 합니다.
무선 교 시스템 작동 중.
광물이 충분하지 않습니다. 건들지 마세요. 에, 시시. 좋습니다. 확실한 거죠? 이놈의 운이라. 변이가 끝났습니다. 자꾸 우리를 공격해요. 광맥이 소진됐습니다. 으아, 나쁜 녀석들이 자꾸 우리를 공격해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이놈의 운이라. 저 못된 변이 아군 병력을 공격합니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충분하지 않습니다.
너의 오만함은 용납할 수 없다. 제루스가 널 삼키리라.
내고 있습니다. 정말로 광물이 더 필요해요. 적이 아군 병력을 박살내고 있습니다. 광물이 충분하지 않습니다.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아, 시시.
원시 저그가 필고르 생체 물질을 공격합니다.
정말로 광물이 더 필요해요. 좋습니다. 으아, 나쁜 녀석들이 자꾸 우리를 공격해요. 예, 아니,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저 못된 녀석들이 아군 병력을 공격합니다. 예, 아니, 예, 알겠습니다. 에, 시시. 적이 아군 병력을 박살내고 있습니다.
이 정수는 생기가 넘쳐. 마음에 드는걸?
저 못된 녀석들이 아군 병력을 공격합니다. 우와, 저기 좀 보세요. 새로운 보급품이 벌써 한도에.
퀼고르 생체 물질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제 좀 나눠드릴까? 자꾸 우리를 공격해요. 예, 아니, 예, 알겠습니다. 안녕, 최고의 친구. 명령에 따르겠습니다. 이건 원격 보급품이 한도에 도달했습니다. 저 못된 녀석들이 아군 병력을 공격합니다. 조심하세요. 이래봬도 과학자라고요. 환상적이군요.
따라라라따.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이놈의 운이란. 아, 시시.
으아, 나쁜 녀석들이 자꾸 우리를 공격해요. 광맥에 남은 게 없네요. <laughs> 제 정신도 그렇죠. 오호호, 농담이에요. 적이 아군 병력을 박살내고 있습니다.
여러 개의 생체 물질을 동시에 채취하는 건 위험합니다. 원시 저그가 분명히 일벌레들을 공격할 것입니다.
욕심이 지나치군. 그 욕심이 화를 불러올 것이다.
일벌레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일벌레에 호위부대를 붙여야 생체 물질을 안전히 운반할 수 있습니다.
시스템 이상 무호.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필요하십니까? 환상적이군요. 아, 이놈의 운이란.
좀 건들지 마세요. 이래도
과학자라고요.
변이가 끝났습니다.
건들지 마세요. 이래봬도 과학자라고요.
통신 개시. 시스템 작동 중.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광맥이 고갈됐습니다.
무선 교신 계속하라 작전.
고대의 존재를 깨우는 데 필요한 생체 물질의 절반을 확보했습니다.
무선 교신 시스템 통신 개시.
따바라바따따라바라바라. 으아, 나쁜 녀석들이 자꾸 우리를 공격해요. 적이 아군 병력을 박살내고 있습니다.
원시저그가 퀼고르 생체 물질을 공격합니다. 그라트의 병력이 퀼고르 생체 물질을 파괴하고 있습니다.
있습니다. 으아, 나쁜 녀석들이
일벌레가 그라트의 병력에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예.
광맥이 고갈됐습니다.
그렇게는 할 수 없습니다.
적이 아군 병력을 박살내고 있습니다.
보급품이 한도에 도달. 아, 좋은 계획이 있습니다. 확실히.
저 못된 녀석들이 아군 병력을 공격합니다. 그렇게는 할 수 없습니다. 목숨이 한도에 도달했습니다. 적이 아군 병력을 박살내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예.
저 못된 녀석들이 아군 병력을 공격합니다. 베스핀 간헐천이 고갈됐습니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맥이 소진됐습니다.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원소 저그가 퀼고르 생체물질을 공격합니다.
이동.
여기 지원이 필요한.
따바라답답따라바라. 적이 아군 병력을 박살내고 있습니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예, 아니, 예, 알겠습니다.
그 어떤 것도 군단을 가로막지 못해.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환상적이군요.
목표는
건들지 마세요. 이래봬도 과학자라고요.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저 모든
아군 병력을 공격합니다.
예.
어디가 아프세요? 문제 없어요.
퀼고르 생체물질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으아, 나쁜 녀석들이 자꾸 우리를 공격해요.
광맥에 남은 게 없네요. <laughs> 제 정신도 그렇죠. <laughs> 농담이에요. 진짜예요.
아니, 예, 알겠습니다. 확실한 거죠?
으아, 나쁜 녀석들이 자꾸 우리를 공격해요.
이제 거의 다 됐어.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건들지 마세요. 이놈의
아몬의 은혜를 입었노라. 공허의 힘으로 제법이군.
환상적이군요.
이제 끝이다, 타락한 저그여. 내가 널 직접 죽여주마.
군락지를 방어해라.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건들지 마세요. 이래봬도 과학자라고요.
너의 그 나약한 부하들은 원시 저그의 상대가 아니다.
에, 시시.
네가 돌아왔다.
고대의 존재여. 나는 제루스의 힘을 얻고자 이곳에 왔다. 그 힘을 얻을 수만 있다면 그 어떤 것도 희생하겠다. 날 도와다오.
너의 군단에는 오래전 제루스로 온 타락한 젤나가 아몬의 징표가 남아있다. 그는 저그를 무기로 만들어 가져갔다. 그래도 우리 중 일부는 그의 눈을 피해 숨을 수 있었지.
우리는 번식했다. 순수함을 유지한 채. 우리의 힘을 원한다면 원시 저그가 되어야 한다. 순수해져야 한다.